안녕하십니까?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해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 이사하면 좋은 방향, 아, 이사하면 나쁜 방향에 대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양력으로 이월 삼일 이십삼 시 십 분부터 시작합니다. 어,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 림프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사 방향시 고려사항입니다. 일단 천살 방향, 안검살, 오왕살, 팥살, 대장군 방향으로는 절대 이사하지 마시고요. 몸진 방향, 나이별 이사 방향, 본명살, 본명적살 방향, 상문살, 조객살 방향 이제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살 방향으로는 절대 이사하지 않고요. 안검살, 오왕살, 팥살 방향은 이사하지 않고요. 삼살 방향, 대장군 방향도 이사하지 않는 게 바람직한데, 뭐 부득이한 경우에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을 벗어나는 경우에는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이제 몸진 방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몸이 진다는 뜻인데 뭐 수술 등으로 건강이 좀 문제가 있는 분만 고려하시고요. 기타 뭐, 어, 방향은 참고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살 방향으로는 이제 평생 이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은 평생 서북 방향으로 이사하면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돼지, 토끼띠, 양띠라 그럴 때 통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입춘 기준으로 하니까 양력 이월 삼일이나 이월 사일 전후 입춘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돼지, 토끼띠, 양띠생 본인 띠가 정확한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대장군 삼살 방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동쪽 방향이 대장군이면서, 어, 삼살 방향에 해당이 되거든요. 여기 동쪽 방향이라고 하면 여덟 방이니까요. 한 방의 각도가 사십오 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부득이한 경우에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을 벗어나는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오왕살, 안검살, 이제 팥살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왕살 방향은 동북쪽, 그 다음에 안검살 방향은 남서쪽 방향이니까 이사 가면 좋지 않은데, 이 방위는 이제 팔 방입니다. 여덟 개 방위로 나눈 거니까 한 방위가 사십오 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팥살 방향은 이제 북서 방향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열두 방이니까 기준이 요거는 한 방위당 이제 삼십 도라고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돼지띠, 토끼띠, 양띠 좋은 이사 방향은 일단 남쪽 방향이 일단 좋고요. 그 다음에 동남이나 남동이 좋고 서쪽 방향이 좋고, 어, 이제 북서쪽, 어, 이렇게 방향이 좋은데, 요 방향은 이제 열두 방입니다. 요거는 열두 방위 기준이기 때문에 아까 이제 동쪽이 대장군이나 삼살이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동남 방향, 여기 열두 방위로 동남 방향이니까 아까 여덟 방위로 따졌을 때 동남 방향 일부가, 일부가 이제, 어, 그 오왕 저기 뭐야 대장군 삼살방이 겹치는 부분도 있겠죠. 그 부분을 이제, 어, 고려해서 보시기 좀 바랍니다. 자, 기타 이제 이게 몸진방 이런 거는 건강이 좋지 않은 부분만 이제 참고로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나이대고 방향입니다. 여자분 몸진 방향, 몸이 진다, 몸진 방향, 몸이 진다 그래서 건강이 좋, 좋지 않은 부분만 고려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나이별 이사 방향입니다. 이거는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 무시해도 되는데 백 미터, 혹시 이사 갈 때 백 미터 정도 이내, 아주 가까운 거리로 이사 가는 경우는 이것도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보는 거는 백 미터 이내에 이사할 때, 백 미터 이내로 이사할 때는 이 부분은 고려하셔야 됩니다. 근데 백 미터가 넘으면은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어, 철록, 식신, 합식, 관인은 좋고 안손, 징파, 오기, 관기, 퇴식은 좀 나쁩니다. 자, 남자분 나이별 이사 방향이고요. 자, 여자분 나이별 이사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 나이별 이사 방향입니다. 어, 이 본명살, 본명적살인데 아까 오왕살, 안검살, 팥살 방향 고려하시되 본명살과 본명적살은 흉해가 가볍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셔도 된다 그러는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제가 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본명살, 본명적살 무시해도 된다. 예를 들어서 본명살 일 수성 해당되는 분들은 본명살이 동남쪽, 본명적살이 서북쪽 방향인데 여기서 말하는 동남, 동북은 요거는 열두, 어, 팔 방입니다. 팔 방위, 여덟 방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본명성 일수에 해당하는 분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년 신유생, 구십 년 경오생, 구십구 년 기묘생, 이천팔 년 무자생, 이천십칠 년 정유생 해당이 되겠습니다. 본명성 이토성 해당되는 분 중앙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앙이라고 하는 것은 위층 아래층으로 이렇게 바로 이사하는 걸 말합니다. 본명성 삼목성 서북방향 동남방향, 본명성 사목성 서쪽 방향 동쪽 방향. 본인이 삼목성, 사목성인지는 요거 생일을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본명성 오토성은 동북쪽 방향, 어, 남서쪽 방향. 본명성 육금성은 남쪽 방향, 북쪽 방향.
본명성 칠금성은 본명살이 북쪽, 본명족살이 남쪽, 본명성 팔토성, 본명살이 남서쪽, 본명족살이 동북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명살이 동쪽 방향, 본명족살이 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상문살, 조객살 방향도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혹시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상문살 방향 남서쪽 방향이고요. 조객살 방향은 이제 동쪽 방향에 해당이 되는데, 음, 여기 이제 남서쪽 이제 방향, 남서쪽 방향은 어쨌든 이제 안검살 방향에 해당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동쪽 방향은 이게 이제 대장군 삼살 방향이니까, 대장군 삼살 이제 방향이니까, 근데 여기서 남서쪽 동쪽 할 때 요거는 이제 열두 방입니다. 열두 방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 무료이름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백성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에 있는 가람 이름 작명 철학관에 문의하시고, 혹시 수맥도자기나 기도자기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어, 요게 이제 수맥이나 유해파를 차단하는 생기도자기고요. 요게 좋은 기가 나오는 기도자기입니다. 그래서 장점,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한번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